손금은 가학이다. 사람의 손금은 모두가 다르게 생겨있고 전생 때의 인과응보와 조상 핏줄로 구십구 퍼센트 정확하며 손금은 영혼들의 운섭리 가학입니다. 오늘은 손금 분야의 레전드 세계 일 등 손도사가 손금풀이 백구십칠 번 동영상으로 손금 핵심 해설 특강을 해드립니다. 일반 사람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좋은 손금은 파란색으로, 나쁜 손금은 빨간색으로 색깔 구별을 해놓고 손금 핵심 해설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손금의 핵심 해설은 좋은 손금과 나쁜 손금의 정확한 구별이고, 좋은 손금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등 네 손가락을 향해서 뻗쳐오른 모양으로 생겨있는 모든 수직 손금 및 상향 손금들을 가리키고, 나쁜 손금은 손바닥의 어느 부위에 생겨 있든지 간에 모든 가로 손금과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 등 굵고 기다란 삼 대 기본 손금에서 아래로 뻗쳐내린 모양으로 생겨있는 모든 하향 가시선들을 가리킵니다. 사람 개인들 평생 동안의 운명과 운세를 살피는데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손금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등 네 손가락을 향해서 위쪽으로 쭉쭉 뻗쳐오른 모양으로 생겨있는 사천왕 손금들이고, 첫 번째로 검지 둘째 손가락 아래 부위에 일 번 그림처럼 실제 손바닥에 상향 손금이 뚜렷하게 생겨있으면 욕심 및 야망심이 엄청 강하고 적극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고 한 번쯤은 성공 및 출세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이 번 그림처럼 중지 가운데 손가락을 향하여 뻗쳐오른 수직 손금이 뚜렷하고 아주 기다랗게 생겨있으면 평생 동안 머슴처럼 식모처럼 일복이 많고 근면성실하고 의지력이 강하고 노년까지도 직접 경제활동을 계속하게 되니 노년까지 일 계획을 세워야 하고 오직 근면성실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번 손금이 생겨있고 학교 공부를 많이 못 배운 사람은 전생 습성과 전생업살로 죄업을 타고나서 평생 동안 일고생이 많게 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삼 번 그림처럼 약지 넷째 손가락을 향해서 뻗쳐오른 수직 손금 및 상향선 손금이 뚜렷하고 아주 기다랗게 생겨있으면 성격이 밝고 긍정성 및 낙천적이고 항상 현금이 안 떨어지고 멋쟁이이고 명성과 명예도 따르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인생 성공이 따르게 되는 좋은 손금이고 인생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 번 손금은 전생과 조상님 덕으로 생겨진 행운의 손금이기도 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사 번 그림처럼 소지 새끼손가락 아래 부위에 수직 손금이 뚜렷하고 기다랗게 생겨있으면 선천적으로 자기 본위와 수완성이 뛰어나고 한 가지의 기술 또는 소질 및 재능을 가지고 있고 영업, 장사 및 사업에 자질이 있어서 적성과 운때만 잘 맞추면 성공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사 번 손금은 아래쪽에 끊긴 곳이 없어야 하고 아래쪽이 끊긴 손금은 해석을 다르게 합니다. 이처럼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생겨있는 모든 상향선 및 수직 손금들은 운세가 강한 좋은 손금들이 확실합니다. 본 동영상 손금 해설 특강과 실제 손바닥을 두 번, 세 번씩 번갈아 보고 또한 반복해 보면서 지금 즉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실제 손바닥에 손금이 적게 생겨 있는 사람이나 또는 위 네 가지의 상향선 및 수직 손금들 중에서 한 개라도 안 생겨 있는 사람은 대체로 단순하고 둔감하고 지성이 부족하고 운세도 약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모두가 손금 종합운명 진단을 꼭 한번 받아보시길 권유합니다. 다음은 남녀노소와 신분에 상관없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운 나쁜 손금들을 함께 동영상을 보면서 상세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동영상 화면을 집중으로 보고 해설을 잘 들으면서 동영상 속의 손금과 개인들 실제 손금을 번갈아 보면서 또한 두 번, 세 번씩 반복해 보면서 손도사 손금 해설 특강의 귀중한 운명 정보를 잘 배워두시길 바랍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오 번 그림처럼 소지 새끼손가락 아래 부위에 짧은 가로선, 결혼선 손금이 비슷한 크기로 쌍둥이처럼 두 개가 생겨있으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이혼 및 사별을 예고하고 나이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들은 구십구 퍼센트 이미 이혼 및 사별을 했을 것이고 그 자녀들도 오 번 손금이 생겨있으면 핏줄 운내림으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이혼 및 사별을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육 번 그림처럼 굵고 기다란 손금 감정금에서 어느 중간에 아래쪽으로 뻗쳐내린 하얀 가지선이 생겨있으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마음고생을 예고하고 하얀 가지선이 기다랗게 생겨있으면 사랑 배신, 돈 배신, 인간 배신 등 평생 동안 잊지 못하는 큰 마음고생하게 됨을 예고합니다. 감정선에서 아래쪽으로 뻗쳐내린 가지선들은 모두가 나쁜 손금이 확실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칠 번 그림처럼 검지 둘째 손가락 아래 부위에 가로선이 생겨있으면 인생 진행에 모든 상승운이 가로막혀서 일류 대학 및 일류 직장을 못 들어가고 승진 및 영전이 안되고 선거 당선이 안되고 등 실망과 절망하게 됨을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팔 번 그림처럼 손아귀 부위에 가로선들이 생겨있고 또한 손아귀가 발달되어 있으면 난폭성 기질을 타고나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구설, 다툼과 관재수가 많이 따르게 됨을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구 번 그림처럼 손바닥 가운데에 기다란 가로선이 생겨있으면 인생 진행 중에 운이 가로막혀서 과정 환경이 나쁘고 큰 돈 떼임 당함, 장사 영업 실패 당함, 개인 파산 당함, 돈 잃고 이혼 당함 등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손해와 실패 당함을 예고합니다. 구 번 손금 손바닥 가운데에 기다란 가로선 운 나쁜 손금은 여러 개 생겨 있거나 기다랗게 생겨 있으면 더욱 운 나쁨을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십 번 그림처럼 손바닥 바깥쪽 아랫부위에 가로선이나 다양한 모양의 가로선이 생겨 있으면 전생 습성과 전생업으로 자유분방성과 방종 및 방탕성 등의 기질을 타고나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성문란 및 향정신성 등 절제를 못하여 큰 질병을 얻거나 인생 망치게 됨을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십일 번 그림처럼 굵고 기다란 손금 생명금에서 바깥쪽으로 뻗쳐내린 하얀 가지선이 생겨있으면 전생 습성과 전생업으로 나쁜 운 역마살을 타고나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돌아다니는 직업이 적성에 알맞고 변화 변동수가 많이 따르게 되면서 평생 동안 불안정하게 살게 됨을 예고합니다. 십일 번 손금은 표시한 부분보다 더 위쪽에 생겨있는 사람은 객기나 회로 일찍 집을 나가게 되고 생명선이 짧게 생겨 있거나 생명선 아래쪽 부위에 십일 번 손금이 생명선보다 더 진하거나 더 기다랗게 생겨있는 사람은 수명이 짧거나 노년 불행 및 인생 말년이 아주 불행하게 됨을 분명히 예고합니다. 사람 개인들 실제 손바닥에 십이 번 그림처럼 손바닥 맨 아래쪽 부위에 비스듬한 가로선이 생겨있으면 전생 습성 및 전생업으로 최고로 나쁜 고독사를 타고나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내성적이고 고지식하고 좋고 싫음이 분명하고 욱하는 성격 등으로 어릴 때부터 왕따, 외톨이, 고독, 인복 없음, 그리고 점점 사회적 고립이 되어가고 평생 동안 외롭게 살다가 쓸쓸한 고독사 죽음을 예고합니다. 손도사 고급 손금풀이는 백 퍼센트 정확하고 적중을 합니다. 평생 동안 손금풀이 책 일곱 권과 다양한 장르의 책 오십 권을 직접 저술한 박사 도사이고 위대한 작가 손도사는 홍익 정신으로 동영상 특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손도사 채널 손금풀이 동영상은 지난 오 년 동안에 백구십칠 번까지 나와 있으니 누구든 손도사 검색으로 세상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운명정복, 운명천기누설 동영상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동영상 손도사 손금풀이 백구십칠 번 제목 손금 핵심 해설 특강은 두 번, 세 번씩 반복해 들어보시고 손금풀이 내용이 딱 들어맞는 사람과 현재 운이 안 풀리는 사람들은 모두가 세계 일 등 운명진단 겸 상담가 손도사를 꼭 한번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성공, 출세, 부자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